가수 송가인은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트로트 가수로서 그녀의 음악적 재능과 감동적인 목소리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송가인이 전남경찰 명예경위로 임명되면서 그 배경에 대한 궁금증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이번 기사에서는 송가인이 왜 전남경찰 명예경위 타이틀을 받게 되었는지 그 숨겨진 진짜 이유를 폭로합니다. 송가인은 전남 진도 출신으로 그녀의 고향에 대한 애정과 관심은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지난해부터 송가인은 전남경찰청과 협력하여 범죄 예방 활동에 적극 참여해왔습니다. 보이스피싱과 교통사고 예방 등 다양한 홍보 영상을 통해 범죄 예방의 중요성을 알리고 지역사회의 안전을 위해 노력한 결과 전남경찰청은 그녀를 명예경찰로 임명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단순히 홍보 활동만으로 명예경위를 받게 된 것은 아닙니다. 송가인은 고향 주민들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많은 개인적인 노력을 기울여왔습니다. 그녀의 노력은 단순히 영상 제작과 홍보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송가인은 직접 발로 뛰며 주민들과 소통하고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실질적인 문제 해결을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러한 헌신적인 활동은 전남경찰청의 인정을 받기에 충분했습니다. 송가인은 범죄 예방을 위한 여러 가지 활동에 직접 참여하며 지역사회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많은 시간을 할애했습니다. 예를 들어 그녀는 지역 학교를 방문하여 학생들에게 범죄 예방 교육을 실시하고 노인들을 대상으로 보이스피싱 예방 강연을 진행했습니다. 이러한 활동을 통해 송가인은 지역 주민들과의 신뢰를 쌓았고 그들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또한 송가인은 다양한 공익 캠페인에 참여하여 자신의 영향력을 최대한 활용했습니다. 그녀는 SNS를 통해 범죄 예방 메시지를 꾸준히 전달하며 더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문제에 대해 인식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그녀의 팬들은 이러한 활동에 동참하며 함께 범죄 예방 활동에 참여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팬덤의 협력은 송가인의 노력에 큰 힘이 되었으며 그녀의 활동을 더욱 빛나게 했습니다. 송가인의 이러한 헌신은 단순한 유명인으로서의 역할을 넘어 지역사회의 일원으로서의 책임감을 보여줍니다. 그녀는 자신의 인기와 영향력을 이용해 사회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고자 했으며 이러한 노력이 전남경찰청의 인정을 받게 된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송가인의 진심 어린 노력과 헌신은 전남경찰청의 명예경위 타이틀을 받기에 충분한 자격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결국 송가인이 전남경찰 명예경위 타이틀을 받게 된 것은 그녀의 꾸준한 노력과 지역사회를 위한 헌신적인 활동 덕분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고향을 위해 최선을 다했으며 이러한 노력이 전남경찰청에 의해 인정받게 된 것입니다. 앞으로도 송가인의 활동이 계속될 것이며 그녀의 긍정적인 영향력은 더욱 커질 것입니다. 송가인은 명예경찰 활동을 통해 고향 주민들에게 더 많은 기여를 하고자 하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그녀는 명예경찰 활동이 고향 주민의 안전을 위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며 범죄 예방과 치안 정책 홍보 활동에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이러한 그녀의 헌신은 단순한 명예 타이틀을 넘어 지역사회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송가인의 명예경위 임명은 그녀의 팬들과 대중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녀의 진심 어린 노력과 헌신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그녀의 팬들은 그녀의 새로운 역할을 응원하며 함께 범죄 예방 활동에 동참하고자 하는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송가인의 노력과 헌신은 전남경찰청의 명예경위 타이틀을 받게 된 진짜 이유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유명인으로서의 역할을 넘어 지역사회의 안전과 발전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녀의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귀감이 되고 있으며 앞으로도 송가인의 명예경찰 활동은 계속될 것입니다. 송가인은 이번 임명을 계기로 더욱 적극적으로 범죄 예방 활동에 참여할 계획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SNS를 통해 범죄 예방과 관련된 정보를 공유하고 팬들과 함께 다양한 활동을 전개할 예정입니다. 이러한 활동은 전남 지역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결론적으로 송가인이 전남경찰 명예경위 타이틀을 받게 된 진짜 이유는 그녀의 진심 어린 노력과 헌신에 있습니다. 그녀의 고향에 대한 사랑과 지역사회의 안전을 위한 노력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전남경찰청은 이러한 그녀의 노력을 인정하여 명예경위로 임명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송가인의 명예경찰 활동은 더욱 활발하게 전개될 것이며 그녀의 긍정적인 영향력은 계속해서 커질 것입니다. 송가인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큰 영감을 줍니다. 유명인으로서의 역할을 넘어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위해 노력하는 그녀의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그녀의 진심 어린 노력과 헌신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줄 것이며 그녀의 명예경찰 활동이 더욱 빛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응원해야 할 것입니다.